혹시 단 음식을 습관처럼 드시진 않으신가요? 달콤한 맛은 잠시 기분을 좋게 하지만 그 순간의 즐거움이 두뇌 건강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. 설탕이 많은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그 후 빠르게 떨어뜨리면서 기억력과 집중력을 약하게 만듭니다. 첫째, 설탕 가득한 빵과 도넛을 줄이세요. 작은 한 입이지만 반복되면 뇌의 기능을 둔하게 합니다. 도넛 대신 고소한 견과류나 신선한 과일을 선택해보세요. 둘째, 가공음료 대신 물과 차를 드세요. 탄산음료나 달콤한 주스는 잠시 갈증을 해소하지만 곧 다시 목이 마릅니다. 반대로 물이나 보리차는 뇌세포에 맑은 에너지를 줍니다. 셋째, 밤늦은 단 간식은 반드시 피하세요. 늦은 밤 당분은 뇌가 휴식해야 할 시간을 빼앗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기억 형성을 방해합니다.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뇌는 차츰 활력을 되찾습니다. 기억은 또렷해지고 아침은 훨씬 가벼워집니다. 작은 선택 하나가 두뇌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니다. 오늘부터 단 음식을 줄이고 맑은 기억과 건강한 하루를 지켜보세요. 그 꾸준함이 쌓여 당신의 삶은 백세의 기적으로 이어집니다.